쓰리디에다 고다 조졌다리.
쪼개는 게 기분 나빠.
아, 아, 내리지 마세요.
정신 차려! 누구세요? 난 너 같은 딸내미 둔 적 없다!
아빠가 또 때렸어.
구독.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수고했다. 재밌었다.
아,
아, 좋았다.
재밌었다. 그러면 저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밤 되세요. 빠빠이.
<laughs> 어떡해.
헤이!
하요요.
안녕.
No.
뭐해? 저거 알투비트 안 해?
뭐하냐? 아니야, 너가 안 하니까.
어, 설백님 달랬는데 갑자기 알투비트가 머릿속에서 아른아른거려서 다시 들어온 거죠.
<laughs> 아, 그건 아니고 알투비트 안 하길래 그냥 뭐 하나 하고 궁금해서.
빠빠밤. 붕붕.
딴 따다단 따다다다다다.
<laughs>
아니면은 이렇게 딱 네 명이서 모였는데 배그?
나.
배가면 뭐 해줄 건데?
캐리해줄게, 치킨 먹여줄게.
요즘 그걸로 먹히는 그런 시대는 지났어, 공파야.
아니.
그러면 맛깔나는 게임 하나 있다.
그치.
네 명이서 할 만한 거. 판매 파티.
대박 사건.
와, 폼멜 파티.
어때?
오늘은 자기 전에 뭐 보고 자지?
요즘 아케인이 유행하더라고. 아케인.
지옥 어때, 지옥?
아니 근데 지옥은 웹툰 원작 본 사람은 넷플릭스 못 봐. 아니면 요렇게 모인 것도 오랜만인데 안 되겠다. 우리 내 제자 세 명인데 <laughs> 스타나 하자.
<laughs>
그 웬 제 동생이라고요.
바이, 세상에 복수하고 싶은 너의 마음은 알겠지만.
전쟁에서 모두 패자할 거야.
<laughs> 아, 근데 설백이도 공파한테 스타 배웠어?
맞지?
맞아요.
난 안 배웠어.
존나 열심히 가르쳤어.
공파, 이게 무슨 일이야?
씨발 목에 피토하면서.
춘향님은 제자라가 아니라고 하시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춘향이가 공파한테 가르쳤지.
What? 내가 홍홍 토스랑 물량 토스랑 다 만들어줬는데 둘 다.
응.
통영토스가 뭐야?
그게 뭐지?
그러니까 본인이 홍홍홍 하고 웃으시니까.
안 지어주는 게 나을 것 같은 이유.
내가 토스까지 만들었잖아.
<laughs>
홍홍 토스 해가지고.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심하게 합시다 여러분들.
어...
어...
공파야, 이렇게 슬퍼하시는데 생각도 안
근데
그럼 질러팅 질러팅 들어가자.
해왔던 거야?
됐어. 이제 힘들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저팅은 좀
나 오늘까지 이용권 있거든 한 달?
난 안 써도 그냥 저거 해놨는데?
아니 노래 부를 준비가 되어 있는 거 아니야 그거면 누나?
언젠간 부를 걸 생각을 하고 해놓는 거지.
그게 바로 지금이지.
하지만 그 언젠간이 언젠간이 오늘이 언젠가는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언젠간이 올 때까지 언젠간 기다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멋져.
미래를 대비하는 여자.
<laughs> 음.
언제 랩을 연습하고 있었지?
으이. 여기 공파랑 다 만났었네.
맞아.
그러네. 춘향님은 아무도 안 만나셨나?
아, 공파랑 만났어.
음.
맞아, 맞아. 한번 봤어, 비방으로. 방송에서 말 안 했는데.
여기서 처음 밝히네.
음.
그녀는 로봇이었나요?
그녀는 실존하는 쓰리디였고요. 그리고 캐릭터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laughs>
설백님 진짜 믿어가지고 동공지진이라고.
에이, 저 그래도 이 정도는 쿨한 거 알아요.
이거 만났겠냐고, 이씨.
옛날에 내가 아니다.
많이 변하긴 했어. 롤체 실버 찍었더라고, 아이언이었는데.
하루 만에 실버에서
와.
헐, 롤체 실버예요?
아이언 갔습니다.
이번에 저기 뭐야, 깐부 모드 해가지고 이 대 이로 하는 것도 있는데.
음.
공파랑 설백님이랑 하면 되겠네.
누나랑 꽃피는.
우린 알투비타로.
<laughs> 아이.
<laughs>
이상하다. 왜 항상 결론이 그렇게 되는 거지?
<laughs> 공파 이제 잘 거야?
여러분들 오늘 자야지, 방종하고.
설백님 할 거예요?
저 근데 어차피 공파 못하니까 그냥 안 하려고요.
이런.
공파 했으면 했다?
아, 당연하죠. 공파 혼자 심심하니까.
그러면 나를 대신할 사람을 불러주고 갈게.
공파
공파를 대신할 사람이 어디 있어? 공파는 공파밖에 없는데.
맞아.
너여야만 해.
공파 리파, 공파 리파지.
어머, 이거 좀 감동인걸?
어딜 가려고.
아까 채팅창에 나은님도 보이던데 다 불러서 아,
뭐지? 바로 말이 달라지는데?
<laughs> 아, 공파야, 널 대신할 사람이
뭐?
아, 공파 바로 팽당하는 거
어딨어.
그건 맞기는 해.
너무 웃기네.
그럼 바로 패쳤잖아 방금.
무슨 소리야.
내 갬동 돌려내.
<laughs>
일단은 저는 제 대체자 보내드렸습니다. 권나은 씨고요.
저 공팔이팔한테 아이디 빌려주고 갈라 했는데.
아, 하기 싫다 같이 춘향 누나가 이렇게 힘들게 불러가지고 네 명이서 다 같이 게임 즐기고 싶다고 하는, 하는 식으로 내가 뉘앙스를 풍겼는데 하기 싫다고 지금 눈치 주는 거야?
아니. 무슨 소리야? 지금 게임 켰는데.
하긴. 자, 저희의 좌우명은 뭐죠?
어.
나은 씨?
뭐죠?
저요, 저요.
어떻게 쳐?
뭐지? <laughs>
아, 저요, 저요 하는데 가는데 공파가 항상 이런 식이라니까.
저것도 안 두고 가네.
맞아, 맞아.
야.
자, 이제 친추를 보냈으니.
네.
친구 정보 눌러서 함께 하기 하면 돼.
네.
언니, 나 친구 추가 안 됐어.
아, 그거 거기 봐야 돼요. 그 대기함인가? 메신저 눌러가지고 수락 대기.
응, 나 수락 대기에도 아무것도 없는데? 제가 신청해볼게요.
오케이.
아.
아니, 설배가 이게 배, 배가 아이가 아니라 어이잖아. <laughs>
어? 오이라고? 아닌데?
어이로 되어
자기 닉네임
나, 나,
있는데?
뭐야?
나 내 닉네임 아이로 했는데?
설백님!
헐, 설백이, 설백이.
어째서?
어, 그렇네. 진짜네. 설백이네.
나 왜 오이로 돼 있어?
어.
음,
이상하다.
A few moments later.
야, 이게 알투비트가 풀방이 되네.
미션. 야.
<laughs>
새벽 다섯 시 알투비트 풀합방. <laughs> 이거 귀하네요.
인정, 인정.
진짜, 얘,
설백님,
에?
나 헝가리 무고.
코아 고수예요.
저한테 말 거시면 안 돼요, 이제?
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이제 말 걸지 마세요.
이게 그렇게 웃긴 말이었나?
생각 한번 보나?
어? 헷갈렸어. 뭐야?
아, 뭐야.
어, 설백님이다.
낚였어!
설백님 부스터 나도 헷갈렸어.
아니, 부스터는 콤보가 모여야 쓰는데 콤보가 안 보인단 말이에요. 쓰라고 하지 마세요. 아, 뭐야. 어, 와, 진짜.
따단 따단 따라라라라.
내가 부스터
설백님 부스터.
아, 진짜 걸렸어.
네네네네네네네. 그 뒤쪽이 더 재밌어 보이는데.
아, 나, 나.
아, 안 되겠다. 한번 틀릴래. 나 뒤로 갈래.
어, 보인다, 보인다.
나도, 나도.
아, 재밌는 거, 재밌는 거 같이 해.
아, 왜 나 보면서 해.
거기 형님.
어, 사람이 있다. 안녕하세요.
이거 약간 어벤져스 assemble인데? 와, 선배님 우리 들어갈 수 있어요.
예.
우리 들어왔어.
맛이 동시에 들어온 거 봐.
여기 사람들이랑 게임하면 어떤 브금이 깔리든 저작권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이게 또 무슨 일이야?
아, 노래 뭐야?
와, 어렸을 때 할아버지 집 갔을 때 라디오에서 나온 노래 같아.
얼쑤.
할멈 혼자 왔어?
이 영감이 뭐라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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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멈.
에이! 저기서 뭐 하는 거야?
아니 잠깐 마실 나왔다가.
선생님 여유로워지셨나봐. 이제 꽁트도 하셔.
맞아, 맞아.
멘트 치고 다 틀렸어요. 아니, 이걸 꼬리를 못하다니.
어, 이
아, 이거 멘트 치다가 꼬리를 못했네.
잠깐, 설백님, 우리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요.
네?
진짜 멘트 치다 못 들은 거 맞아요?
아, 진짜. 멘트 안 쳤으면 거기서 연속으로 다섯 번 안 틀렸어요.
오케이.
아, 설 할멈 두고 다른 할멈을 바라봤네.
아, 진짜.
어.
쿼라번. 그 나이 먹고 지금 그러고 싶어? 어? 보는 애들 눈 휘어진대.
미안혀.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미안혀. 틀리 갈러 갔다가
<laughs> 틀니 갔다가 다른 할멈들 눈 맞은겨?
이 틀리는 미디움 레어도 씹어진다길래.
아, 더워.
알투비투가 이렇게 핫한 게임이었나?
알투비트가 재밌는 거야. 그냥 떠드는 게 재밌는 거야. <laughs>
안녕.
아,
고생했어.
재밌었다.
잘 자.
재밌었어요.
설백 도망 못 가.
히히 못 가.
어, 이 사람들 날
히히 못 가, 설백.
오 대 사.
연습시켜서 나중에 같이 하게 하려 만드는 건가?
어떻게 알았지?
자랑하고 싶으면 일 등 한번 해야죠.
아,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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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아니, 왜 나옴나옴한 캐시템 있음?
히히 못 가. 이거 그거야, 사전 예약템.
어, 사전 예약하면 주는 거.
캐릭터 꾸민 거 보니까 또 현질하고 싶네.
이 게임에?
네.
아, 어차피 자식 애들 다 키웠잖아.
우리 사이에 자식까지 있었어?
아니야, 난 아직 그 자식 새끼들이 좀 많단 말이야.
얼마나 더 있는 거야? 잠깐만, 할멈!
자식이 많아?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할멈?
아니, 저 할배 할멈을 버렸어.
미안, 할멈. 나도 일부 다처제 해보려고.
그런 식으로 나오면 나도 다시 눈 돌리는 수밖에 없어.
너, 너 돌렸었잖아, 아까!
아, 아까 다른 할아범들 어 꼬신 게 누군데 지금?
할아버지 꼬셨어?
내가 할멈을 꼬셨다고?
할아버지 아니 할멈을 할멈
뭐 할아범 나는 어때? 이빨 이쁘네?
아, 이거 했어.
이빨이
이번에 장마했거든.
아이 좋아.
근데 이거 진짜 제가 일 등 해야 끝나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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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알투비드 파트너 크리에이터 하기 전까지 못 끝냄.
아, 나 시켜 주겠냐고 알투비트가.
Later.
오케이, 설백 일 등 했음.
어?
여러분들 못 바뀌세요. 설백 일 등 했음.
와.
설백님 따라잡으려면 우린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된다는 걸 오늘 느꼈어.
아, 진짜.
되게 여러 의미가 함축된 것 같긴 하지만 오케이. <laughs>
아무나 하는 거 아니거든요. 바이.
바이바이.
와. 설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